이거 다음 거 머쉬룸 베이컨 dog 먹어봐야겠다.
나 그거 맛있어, 나 그거 맛있어.
예.
다음 메뉴 미리 정해놔.
이렇게 앉다가 좀 이따 쉴 때 뭐 두 개.
잘 어울릴 거 맞죠, 진짜?
잘 어울리는데요?
이게요? 이게 잘 어울린다고요? 이게 맞아요, 근데 저 지금?
중동 사람 같은.
어, 어, 맞아, 맞아. 맞아.
아니, 너 그 터키 아이스크림 팔 것 같아.
앞머리 때문에. <laughs> 앞머리 때문에 그래. 머리 때문에.
알겠지? 이러면서.
못 잡겠지?
뭐, 뭐 자겠지?
선생님 오늘 정말 좋은 경험 했습니다.
네, 오늘 저희
후기 한번 들려주시죠. 저희 수강생들 평가.
아, 수강생들 후기 들려드리자면은 일단
Yeah, this is the beer.
진짜 또라이들 같아요 이게.
수강생 총 세 명이었고요.
아, 네.
임상영 학생, 박주원 학생, 이민수 학생이 있었고요.
네.
박주원 학생 투지가 돋보였던 그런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임상영 학생 좀 어설펐으나 굉장히 열정적이었다.
네, 네. 어. 아하.
굉장히 에너지틱했다.
아, 에너제틱 남자다웠다.
남자다웠다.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뭐 좀 긍정적이네요, 그래도.
아, 그렇죠.
네, 네, 네.
네, 긍정적인 편이라고 할 수 있고, 이민수 학생 어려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신체를 극복해내는 과정이 있었다.
네. 네, 네. 아, 그 과정이 있었다. 좀 총론.
총론을 드리자면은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